필승!
전승!
압승!
가자!
오, 오늘 아주 텐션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 그럼요. 이게 뭔가 첫 영상에서 저희 찐 텐션이 나오지 않은 것 같아서 아쉽기도 하고, 그래서 이번엔 좀 제대로 해볼까 합니다.
아, 그래서 레드불 들고 오셨군요.
아, 그럼요. 충전하고 와야죠. 네, 민서님도 충전하고 오셨죠?
아, 저야 뭐 안 그래도.
와, 자, 이건 안 돼.
근데 저희가 오늘 진정으로 텐션을 올려야 하는 이유가 있죠?
네, 바로 오늘은 곧 다가오는 정기 연고전을 필승, 전승, 압승으로 이끌어줄 패션 컨텐츠이기 때문입니다.
필승, 전승, 압승! 오, 근데 어떻게 저희가 필승, 전승, 압승에 이바지할 수 있다는 거죠?
혹시 민서님 최애 응원곡이 있으신가요?
저는 해야 떠라, 해야 떠라, 헤이, 말갛게 해야 솟아라.
헤이! 헤이! 아 쏘사, 아 쏘사, 아 쏘사, 쏘사, 쏘사. 아, 이거 뭐 인생 이 회차 아니시죠? 아, 이거 되게 옛날 노래인데 우리 고모님처럼 부르셔가지고.
그럼 연수님은 최애 응원곡 있으신가요?
아, 저는 고대 못생겼어, 정말 못생겼어, 고대 shake it 우를 가장 좋아합니다.
아, 저 왜 이거 물어봤는지 알 것 같네요.
오.
연고전은 경기도 이겨야 하지만 이거 배틀도 저희가 이겨야 되거든요.
네, 맞습니다. 이 가위바위보도 이겨야 하는 연고전에서 우리 선수들이 필드에서 저희 연대생들이 이쁘고 잘생기고 이 스타일도 고대보다 뛰어나면 얼마나 이 기가 살겠습니까?
맞습니다. 연고전에 진짜 개성있고 이쁘게 꾸미고 가서 이 고대생들 기를 그냥 다 죽여야겠어요.
또 우리 연세대학교 학생들이 역사적으로 또 이 출중한 미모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저희 이런 무기를 좀 사용을 해야 되겠죠? 딱 저희 들만 봐도 아시지 않겠어요?
바보짓 하지 마.
또 저에게는 이게 첫 연고전이라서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맞죠. 이러한 경쟁의 의미를 떠나서 저희 연대생들이 이 연봉이 최고치가 되는 순간이지 않겠습니까? 고생해서 연세대에도 들어왔고 이제 중간고사도 끝났겠다. 마음껏 꾸미고 마음껏 즐길 수 있는 대학 최대 축제를 할 수 있겠죠.
맞습니다. 또 아카라카, 또 하북에서 익힌 응원 실력 모두 연고전의 빌드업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날은 최대한 연대생 티를 내주는 게 필수겠죠?
자, 오늘의 영상 연고전 패션 팁 어서 함께 보시죠! 예!
민서님, 혹시 연세대 선수 중에서 응원하거나 뭐 좋아하시는 선수 있으세요?
제가 현직 선수는 잘 모르지만 요새 환승연애 나오신 희두님이 연대 하키 선수 출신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진짜 하키에 푹 빠져 있습니다.
<laughs> 아, 네, 저도 지금 환승연애 보고 있습니다.
아, 정말요? 미친!
아, 네, 하키 선수들 멋있긴 하죠. 예, 그래서 저도 고등학교 때 하키를 잠시 하긴 했었습니다.
어, 연수님이요? 어땠나요?
아, 이게 캠퍼스에 이쁜 여학생들이 다 하키 선수만 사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하키가 답이구나 했는데, 네, 그래서 좋아하는 종목이나 선수가 있을 시 해당 선수들처럼 입을 수 있는 연세대 유니폼 레플리카를 활용한 코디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구, 야구, 농구, 럭비, 하키까지 이렇게 종목이 많은데 그에 맞는 코디가 다 있는 건가요?
아, 그럼요. 각 종목에 맞는, 그리고 실내 경기, 야외 경기에 각각 맞는 코디들이 있으니까 집중해주세요.
평소에는 입지 못하지만 연고전에만 입을 수 있는 저지 코디 너무 기대가 되네요.
그리고 우리 패션 연고전을 필승, 전승, 압승으로 이끌어줄 이 민서님을 포함한 엠디학회 최대 미녀들도 이 코디에 도와주신다고 하시네요.
민서와 아이들의 코디 룩북 지금 함께 보시죠. 예!
와, 이 미모들이 어마어마하시네요. 역시 엠디학회 자랑입니다.
저희가 좀 한 미모 하죠. 그럼 혹시 연수님은 뭐세요?
한 뭐 매니저 정도 되지 않을까요?
아, 근데 저 고민이 있어요.
아, 뭔가요? 말씀해보세요.
아, 제가 본가가 좀 멀어서 경기장까지 혼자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스포츠 선수처럼 입는 건 조금 부끄럽긴 하거든요.
아, 그건 아무래도 좀 그렇죠.
약간 은은하게 연대생인 거 티내는 코디는 없을까요?
네. 하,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연대 컬러와 느낌을 살린 사복 코디.
그럼 저의 이 컨셉이었던 여칠룩 포기 안 해도 되겠네요.
자, 역시 아, 김 사장 이거 프로페셔널 하시네요.
그럼 파랑파랑한 연대생 코디 한번 보시죠. 아, 진짜 이런 코디는 소개팅에서 해도 손색이 없겠어요. 제가 잘 참고하겠습니다.
뭐 조만간 소개팅 있으세요?
아, 이게 이렇게 된다고요? 아, 절대 아닙니다, 진짜.
어, 이건 최근에 안암 갔다 오지 않았나?
아, 진짜 아니에요.
아, 이거 고대 소개팅남이 있는 거구만.
아, 이거 진짜 아닙니다. 여러분, 진짜 아니에요.
아, 이거 연고전 때 다른 데 가서 봐야 되겠네 이거.
아, 아니에요.
아,
근데 제가 빨간 옷이 많은데 혹시 연고전 때 이, 입게 되면
아, 이분, 이분 적폐죠. 아주 청...
근데 다들 파란 옷 입고 올 텐데 이제 연대생들 중에서도 좀 더 튀어 보이는 방법은 없을까요?
아, 이게 민서님의 관종기가 아직, 아직도 안 채워진 건가요?
아, 솔직히 조금 부족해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어차피 뭐 다들 파란색 입고 올 테니까 결국 차이는 이 액세서리나 작은 디테일들이 완성하는 거겠죠?
액세서리라고 하면 뭐가 있을까요? 뭐 페이스 타투?
네, 뭐 페이스 타투도 물론 있고 뭐 반다나나 리본, 그리고 네일 아트 혹은 뭐 팔찌 그런 게 있겠죠?
제가 페이스 타투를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아, 근데 조심하세요. 이 야외에서 조심하지 않으면 이 제 친구처럼 됩니다.
그럼 액세서리 활용한 코디 한번 보고 올까요?
가시죠.
예.
네, 어때? 연고전 패션 팁이 좀 도움이 되셨나요?
이제 고대 친구들 다 바르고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연대 선수들의 전승을 기원하고 또 우리 연대 학우분들 좋은 추억 만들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연고전으로 가보겠습니다.